교정치료를 미루고 있다거나 교정치료가 끝났는데 유지를 더 잘하고 싶다거나 그런 분들은 이런 얼굴 체조를 하면은 이런 얼굴 체조를 하면은 훨씬 유지도 잘 될 수가 있고 악화되거나 하는 거를 좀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교정과 전문의 박종진 원장입니다. 친구들 안녕.
그러면은 교정 기구를 착용하지 않고 간단히 운동하는 걸로 교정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요즘 교정계에서도 근기능요법이라 그래가지고 주위의 근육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치아가 정상적인 위치에 있으려면 어떻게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냐면은 안에 이제 혀가 있고 밖에는 입술하고 근육이 있어요. 양쪽에 있는 힘이 균형을 맞아야지만 치아가 정상적인 위치에 있게 되는데, 만약에 혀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입술에 문제가 있다든지 하게 되면은 치아가 다른 곳으로 움직여서 부정교합이 생길 수가 있겠죠. 입술의 힘이 약하게 되면은 혀가 밀어서 앞니가 앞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입술의 힘도 적당히 있어야 돼요. 일단 구호흡이 있는 경우 혀가 이제 낮게 위치가 된다고 하는데, 뭐 편도 수술을 하거나 비염 수술을 해도 이 구호흡이 습관적으로 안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혀가 아래로 내려온 사람은 이 혀를 정상적으로 올려주면 이런 원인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부정교합이 좀 더 심해지지 않거나 오히려 개선될 수가 있어요. 이 혀를 어떻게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혀가 정상적인 위치는 어디냐면 앞니의 안쪽에 절치 유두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보통 우리 혀의 정상적인 위치예요. 그래서 일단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그 절치 유두 바로 중절치 뒤에다가 이렇게 오 초간 대고 이렇게 해서 혀의 정상적인 위치를 이제 알게 되고요. 알고 난 다음에는 입을 크게 벌리고 설소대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절치 유두에 혀를 대세요. 예, 정상적인 사람들은 좀 뻑뻑한 느낌이 들거든요. 요것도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하면 설소대 충분히 늘어난 느낌이 들고 혀도 위로 올라가고 그런 효과가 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운동할 수 있는 거는 조금 재밌게 할 수 있는 건데요. 입을 벌리신 다음에 혀로 이 모든 치아들을 한번 싹 훑어주는 거예요. 아 하신 다음에 한쪽 소구치부터, 민망하지만 혼자 하시는 거니까 요렇게 한번 위에 치아들을 한번 싹 훑는다는 느낌으로 위아래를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는요, 보통 이 혀가 이제 낮게 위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혀에 또 힘도 없어요. 요거를 더 혀에 힘을 주기 위해서도 필요한 운동이에요. 다음은 입술에 관한 운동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입술의 힘을 기르기 위한 운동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입을 크게 벌리시고 아래 입술을 당겨서 그 다음에 윗입술을 최대한 갖다 맞추세요.
둘리 같아요, 선생님.
둘리 같아요? <laughs> 보통 이렇게 연, 열심히 연습을 하면 근력도 두 배 정도 증가된다고 하니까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운동을 얼마 동안 해야 되나요? 기간이.
보통 이제 개선될 때까지 하는 거고요. 하는 빈도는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정말 치과에서 굳이 교정을 안 받아도
저절로 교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은 이런 운동을 통하면 혹시 교정치료를 미루고 있다거나 교정치료가 끝났는데 유지를 더 잘하고 싶다거나 그런 분들은 이런 얼굴 체조를 하면은 훨씬 유지도 잘 될 수가 있고 교정치료 받으실 때까지 악화되거나 하는 거를 좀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녹화 촬영이 맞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게 라이브가 더 체질에 맞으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라이브가 맞는 것 같아요. 순간적인 재치가 있다 보니까.
<laughs>
<laughs>